올해 부활절 연합예배는 여러 곳에서 다양하게 열립니다. 하나의 예배를 드리지 못하는 아쉬움은 있지만 다양성 속에서 다양한 모습으로 올해 부활절 예배가 준비되고 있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 알아보겠습니다. 2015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위원회 이홍정 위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한국교회가 부활절 연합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게 1946년부터라고 알고 있는데요. 이렇게 부활절 예배를 연합해서 드리게 된 이유가 궁금합니다.
한국교회가 민족의 고난과 위기를 극복하는 거의 유일한 통로가 부활 신앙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일제 36년의 역사를 극복하는 힘이었고, 또 특별히 해방 이후에 분단의 그 어려운 삶 속에서 산업화 민주화를 거치면서 또 통일운동을 진행을 하면서 한국교회가 부활의 신앙을 통해서 역사 내재적인 희망을 이 민족과 사회에게 부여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특별히 부활절은 한국교회가 한국 사회를 향해서 집단적인 메시지를 던질 수 있는 거의 유일한 기회이기 때문에 그것을 연합예배 형식을 통해서 진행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 부활절 예배가 어떻게 준비되고 있나요?
잘 아시는 대로 올해는 특별한 의미를 지니고 있는 해입니다. 광복 70년을 저희들이 얘기하지만 그 이면은 분단과 미완의 해방 70년의 그 아픈 세월이 담겨 있고요. 특별히 1885년 4월 5일 언더우드와 아펜젤러가 내한한 130주년이 되는 해인데 공교롭게도 4월 5일 부활절이 동일합니다.
네.
그런 의미가 함께 담겨져 있고, 특별히 지구생명 공동체 전체가 치유와 화해를 갈망하는 그런 시대적 상황 속에서 또 저희가 세월호 참사 1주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에 부활절 연합예배의 주제를 그리스도의 부활, 화해와 통일로 이렇게 잡았습니다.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그리스도의 부활, 우리의 부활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세월호 유가족들과 함께 팽목항과 진도 사고 유역에서 진행하는 세종목요일과 성금요일 행사가 있고요.
네.
그 다음에 4월 5일 부활절 새벽 예배 때에 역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가 주관하는 부활절 새벽 예배가 중앙루터교회에서 열리게 됩니다.
네.
그리고 4월 5일 오후 3시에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에서 40여 개의 한국에 있는 주요 교단들이 연합해서 공동으로 주관하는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가 열리게 됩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여러 곳에서 다양하게 부활절 연합예배가 준비되고 있는데 한 장소에서 하나의 예배가 드려지지 못하는 아쉬움도 있을 것 같은데요. 어떻습니까?
네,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를 위한 기구가 상설화됐던 시점이 있는데, 그 상설화가 던져주는 문제를 극복하기 위해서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당시 한기총이 공동으로 주관하면서 공교회성을 회복하기 위한 연합예배 틀거리들을 만들어 갔고, 그것이 잘 이어져 오다가 2014년 작년에 그 예배를 준비하면서 연합기관들이 그 난행, 파행을 겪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서 참여하지 못하는 교단들이 발생을 할까봐 교단연합이라고 하는 큰 틀을 울타리를 세우게 되었고, 그 교단연합이라고 하는 틀을 가지고 이제 새로운 2015년 부활절 연합예배를 준비를 시작하는 과정에 한국기독교교회협의회와 충분한 그 논의와 상호 이해 없이 진행되던 부분이 갈등을 만들어냈습니다.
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차선의 일치를 위해서 꾸준히 노력을 했고, 오히려 그 과정에서 깨달은 것은 우리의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조금 더 다양한 그 표현 양식을 통해서 담아낼 수 있는 기회가 되었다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시대의 인식이 바뀌었고 한국교회의 지형도가 바뀌었고 또 연합기관들의 역할이 바뀐 상황 속에서 저희들이 기구적 차원의 일치를 도모하는 그런 룰들을 만들어내는 것도 중요하지만 참여자들에게 감동을 주고 또 부활과 십자가의 신앙의 그 다양한 표현 양식들을 개발을 해내고 그럼으로 해서 다양성 가운데 일치를 도모하는 그런 것도 매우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또 올해 예배 준비를 거울 삼아서 앞으로 한국교회가 부활절 연합예배를 어떻게 준비해 나가야 될까요?
한 세 가지 정도의 그 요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첫 번째는 그 십자가와 부활의 신앙이 지닌 이 온전성과 총체성이 다양한 양식을 통해서 표현될 수 있도록 해야 되겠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참가자들에게 감동을 주는 그런 부활절 연합예배의 행사와 예배가 되어야 되겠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교단연합이라고 하는 큰 울타리를 만들어내고 그 안에서 부문별 특성을 따라서 연합기관들이 주관하는 프로그램들이 함께 장치될 수 있다고 한다면 저희들이 그 안에서 소위 다양성 가운데 일치를 이루는 부활절 연합예배 행사를 진행할 수 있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합니다.
네. 2015 한국교회 부활절 연합예배 준비위원회 이홍정 위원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